예, 오늘 본문 우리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우리 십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아름다운 것을 지켜내려면 이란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할 때에 자칫 잘못하면 우울해지기가 쉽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주의 말씀대로 우리 살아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 잘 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이게 잘 안 될 때, 그죠? 그때 우리는 잘 안 되는 것에 자꾸 초점 맞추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그죠? 세상에서 잘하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세상에서도 잘해야 되고 교회에서도 잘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버거운 거죠. 또 영적인 것은 생각보다 잘 안 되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굿뉴스를 주셨잖아요. 그죠? 복음을 주셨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때때로 우리 자신이 실망도 되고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 조금, 어, 또 좀 힘들 때도 있고, 어, 그렇지만 우리는 어떤 것을 지켜내야 된다고요? 아름다운 것을 지켜내야 됩니다. 어떤 분 그랬죠? 누가 아름답다 했던가. <laughs> 그죠? 어, 누가 아름답다 했던가. 그죠? 어, 그래서 우리는 이런저런 많은 것을 겪지만, 어, 우리 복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런저런 많은 겪지만은 항상 이 복음이 모든 것을 이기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 바울은 어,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어, 두 가지를 어, 지켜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십삼 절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인데요. 첫 번째는 어떤 것을 지키라고요? 바른 말을 어, 지키고, 그죠? 바른 말을 지키고, 두 번째는요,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그죠? 바른 말을 지키고 아름다운 것을 지켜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우리가 할 때, 우리 열심히 하는 것도 괜찮, 어, 필요한데요. 우리는 무엇을 하는가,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에 붙잡힌 바 되고 기도하면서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으로 하지 아니하면 실컷 해놓고 나는 왜 이런가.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두 가지 때문에 실망하지 마십시오.
첫 번째는요, 너는 왜 그런가? 다른 사람이 좀 이렇게 잘 못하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그죠? 두 번째는요, 내가 나도 잘 못하는 것 때문에 나는 왜 이런가? 물론 우리가 발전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것도 필요하지만 나는 왜 이런가? 나는 왜 이래만 하는가? 그죠? 이것을 우리가 깊이 파고들면 어, 이것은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랬거든요. 몇 달 동안 말이에요. 저는 나는 왜 이래 살아야 되고 나는 왜 이래야 되는가? 그죠? 이것 때문에 얼마나 오랫동안 심지어 말이 넉다운 됐다는 거 알죠? 일어날 힘조차 없어. 누워서 말이죠. 일어나지를 못하겠어요. 아무런 힘도 용기도 없으니까요. 그러면서 번뜩 드는 생각이, 아, 사람이 이러다가 죽겠구나. 죽음 문제까지 생각이 되는. 아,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나를 아무리 분석하고 나에게 아무리 실망해도 거기는 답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용어 있죠? 안 되는 줄 알면서 <laughs> 왜 그랬을까? 이걸 빨리 파악해서 우리 안 되는 줄 알았으면 거기에다가 빨리 벗어나야죠. 근데 우리는 자꾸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래? 그러면 글쎄요, 글쎄요 하면서 말이죠. 자꾸 말이죠. 그냥 그 나 자신이 매몰 당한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남에게 실망하고 나에게 실망하는 그 시간, 우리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아름다운 것, 그죠? 주님의 그 사랑은 아름답고 놀랍다. 그죠? 늘 그 주님의 그 사랑을 받고 산다네. 우리 항상 거기 초점 맞추며 살기 원합니다. 다 이런 거 저런 거 다 있거든요. 그죠? 우리는 어디다 초점 맞추며 살아야 될까요? 그죠? 정말 복음에 초점 맞추면서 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어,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 이렇게 교훈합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여기 보면 바른 말이라는 게 뭘 말할까요? 어. 물론 말 그대로는 바른 말이죠. 그죠? 이게 바른 말이라고 하는 그 용어는 원어에 보면 두 가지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병든 사람이 깨끗하게 온전하게 고침을 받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우리 디모데전서 일 장 십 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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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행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칠 절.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이거 보면 하나님의 뜻을 다 전하는 것. 즉 바른 말이라는 것은 뭐 바른 소리라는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말이죠. 여기는 건강한 그런 말, 건전한 신앙. 그게 뭘까요? 바로 복음의 교훈입니다. 그죠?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영적으로 살아나는, 그죠? 영혼이 부유해지는, 그것은 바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동안 전해줬던 복음의 교훈을 가르치는 거죠. 그것을 지키라. 자, 그런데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말이죠. 어, 어, 참 이렇게 주의 복음을, 어, 복음의 교훈을 지켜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 이렇게 애를 쓰고 노력해서 지킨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교회라는 공동체, 우리 또 목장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서로 나누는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신앙생활은 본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잘하려고 그러면 본받지 말아야 될 것에 신경을 덜 쓰고 본받아야 될 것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겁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본받지 말아야 될 것에 신경을 많이 쓰고 <laughs> 신경을 덜 쓰고, 그렇죠? 어, 본받아야 될 것에 신경을 많이 쓰는, 그죠? 우리 교회 안에서도 아, 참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신앙생활 하는 모습 볼 때 참 저 부분은 내가 본받아야 되겠다. 그런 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는 그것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에 잘났다, 잘났어. <laughs> 이게 아니라 아, 정말 귀하다. 그죠? 어, 정말 귀하다. 뭐 그러면서 아끼고 말이죠. 어, 좀 사랑하고, 아, 내가 그분 좀 어떻게 좀 위로할 수 없을까? 어, 참 이런 마음으로 바라보고 어, 말하는. 항상 우리가 그, 거기 초점 맞추셔야 되거든요. 아니면 아, 저 꼴 보기 싫은 인간 또 왔네, 또 왔어. 빠지지도 않는다니까. 칼 같아, 칼 같아.
좀 한두 번씩 빠져줘야 조금 숨통이 트일 막 클 것 같은데. 그죠? 물론 그런 분 뭐 저희들 없겠지만 우리 사람인지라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저런 부분 다 있거든요. 성경에 보면 뭐 레위기나 신명기나 보면 말이죠. 또 잠언에도 보면 어, 좋은 것을 잘하라는 성경 구절이 많을까요? 잘못한 것에 대한 성경 구절이 많을까요? 잘못한 성경 구절이 훨씬 더 많거든요. 야곱은 험악한 세월을 살았고 문제가 많거든요. 근데 야곱이 차지하는 창세기 비중이 큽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또한 그런 잘못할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죠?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 신앙생활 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이 뭔가 하면 본받지 말아야 될 것에 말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죠? 오징어 말이죠. 구울 때 말이죠. 말리는 것처럼 절대 우리는 그런 것들에 말리면 안 돼요. 그죠? 우리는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참고 인내하면서 우리 신앙이 폭넓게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게 바른 말을, 복음의 교훈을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믿음과 사랑으로서. 이게 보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복음을 지키는데 우리의 의지나 노력을 지키는 게 아니고요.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으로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뭔가 하면 어떤 지켜야 구원받고 복을 받아서 그런 것만이 아니고요. 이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사랑하는 연인이 생기면 서로 약속하면 잘 지키잖아요. 그죠? 왜요? 사랑하니까. 부모는 깨워도 잘 안 일어나지만 연인이 생기면 말이죠. 잘도 일어나거든요. 안 듣고 말이죠. 칼같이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름, 바른 교훈을, 복음을 지킬 때 어떻게 해요? 믿음과 사랑으로 지켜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안 하고 말이죠. 사람들에게 보이고 경쟁심에서 말이죠. 질세라. 이렇게 하면 이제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믿음과 사랑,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바른 말을 지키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어, 바울은 디모데에게 아름다운 것을 어, 지키라고 교훈합니다. 그죠? 근데 우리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절, 아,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그죠?
먼저 이렇게 아름다운 것 앞에 뭐가 붙어 있다고요? 내가 네게 부탁한. 자, 누가 누구에게 부탁한 걸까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거. 자, 그 부탁한 게 뭘까요? 디모데전서 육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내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어, 바울이 어, 디모데에게 부탁한 것은 말이죠. 망령되고 서로 다투고 서로 이렇게 영적 유익이 없는 어떤 그런 것에 신경을 쓰지 말고 그런 것을 피하고 내가 네게 부탁한 그게 뭔가 하면 복음에 대한 교훈입니다. 그것을 지키라. 자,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을 부탁했고요. 또 주님은 제자들에게 부탁했고요. 또 주님은 우리에게 이 아름다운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그죠? 이 아름다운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또 우리 이웃 사람들에게, 우리 형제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지켜 행하라고 우리에게 부탁하신 겁니다. 나만 믿으라고, 믿으라고 이렇게 하신 건 아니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만나는 모든 분들에게 적어도 우리는 사랑의 감동을 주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됩니다. 물론 쉽지 않지만 말이죠. 우리 만나는 사람들 참 감동을 주는, 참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우리 안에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꼭 뭐 전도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뭔가 이렇게 나누고 싶고 베풀고 싶잖아요. 세상 그런가요? 우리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우리가 다시 부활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행한 거, 제가 언젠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물 한 잔 대접하면 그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우리 주님께 한 것이라는 거죠. 그냥 어떤 것도 상을 잃지 않는다는 거죠. 세상은 그런가요? 우리 부모 역할은 그런가요? 참 헛된 게 많지 않습니까? 아무리 뭐 애를 쓰고 해도 누가 알아주나? 그죠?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이 참 귀한 것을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아름다운 것이라고 했을까요? 여기 이제 부탁한 것은 우리가 아는 대로 복음의 교훈이거든요. 왜 이게 아름다울까요? 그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셔서 아름다운 겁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일을 한다는 거 우리 가치를 생각하면 말이죠. 정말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언젠가 이 세상을 심판하신 그분이 말이죠. 우리에게 우리가 필요해서 그분의 일을 맡기셨대요. 누가요? 주님이 일을 맡기셨단 말이죠. 제가 신학교 강의를 한 십 년간 했는데요. 그럼 학생들이 쉬는 시간 되면 제게 그냥 커피도, 캔커피도 <laughs> 한 잔 이렇게 해주고, 그 나름대로 애를 씁니다. 그죠? 뭐 그냥 뭐 좋은 마음으로 그렇게 하겠죠. 또 저는 저 나름대로 이렇게 글을 쓰고 또 책을 쓰고, 그죠? 뭐 이런 부분에서 조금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 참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죠? 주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내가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거기 때문에, 물론 복음 그 자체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에도 아름답지만 말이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거기 때문에 그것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선물의 가치는요, 선물 그 자체가 얼마나 비싼가는 거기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누가 선물했는가, 거기에 가치가 있습니다. 이전에 저희 교회 우리 권사님 아드님이시고 또 남편 되는 또 이렇게 그 어머님과 그 딸이 다 두 분 다 권사님이셨는데, 그분 남편이 이제 땅굴을 발견해 갖고 말이죠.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 하사품으로 긴 칼을 선물 받았습니다. 한번 공간에 말이죠. 저희들이 초청받아서 가보니까 벽에 말이죠. 대통령 노태우 그 칼 딱 있더라고요. 그 칼이 뭐 우리, 우리 권사님들이나 우리 장로님들 그 칼 보고 나도 갖고 싶은 마음이 들까요? 우리가 부엌칼만 해도 뭐 <laughs> 과도에도 족하지 그 긴 칼이 뭐가 필요합니까? 그죠? 그 가치가 어디 있습니까? 한나라의 대통령이 말이죠. 하사했다고는 거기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말이죠. 우리를 필요한 곳에 아무개야 그 일 좀 할 수 없겠니? 주 내게 부탁하신 일, 그죠? 천사도 흠모하겠네. 그죠?
정말 우리 가치를 정말 우리 주님이 내게 부탁하신 거라고 생각할 때 우리 직분 마찬가지죠. 참 맡겨주신 것이라고 생각할 때에 이 가치는 그 어떤 것과 비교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는 거죠. 그죠? 또 우리 봉사부 식당에서 이렇게 식사를 하고 반찬을 하고 그럴 때 참 먹는 분들이 말이에요. 얼마나 행복해 합니까? 너무 맛있다고. 그죠? 그래서 행복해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행복해하는 모습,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주님이 부탁한 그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 어떻게 지켜낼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성경 이렇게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사 절 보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죠? 자, 아름다운 것을 말이죠. 자, 복음의 교훈이고, 어, 이것을 우리가 지켜내야 되는데 어떻게 지켜낼 수 있다고요? 우리의 의지나 노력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말이죠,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우리 순종하는 것은 성령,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야 가능합니다. 우리 육신은 꾀도 부리고 안 하고 싶고 거부하거든요. 근데 성령께서는 조금 싫어도 조금 힘들어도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사실 오늘 우리 저녁 시간에 이렇게 이전에 나와서 찬양 드리고 기도하는 거 단순히 우리의 의지만으로 가능할까요? 집에서 편안하게 재밌는 프로들 얼마나 많습니까? 또 쉬고 싶지도 않습니까? 그죠? 정말 그런데 정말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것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거기서 거기에 끌려서 나오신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은 말이죠, 성령의 힘으로 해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기도할 때 옵니다. 또 우리가 말씀 안에서 거할 때에 옵니다. 이 아름다운 것을 우리가 잘 지켜내는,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정말 신앙생활은 성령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우리 매 순간순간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사실 제가 대상포진 한 두 달 이상 고생하면서 제게 붙었던 좋은 습관 하나 있습니다. 눈만 뜨면 그저 우리 주님께 감사의 기도 드리고 또 간절해지는. 그죠? 어떤 때는 주님 너무 아픕니다. 너무 힘듭니다. 정말 힘들었거든요. 어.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제가 또 우리 성도들이 아파하는 그 부분, 어, 저는 별로 그렇게 아프진 않았는데 그들 아파하는 것을 같이 느끼고 어, 그들 낫게 해주세요. 자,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 우리의 마음의 기울기가 정말 주님께 점점 더 기울어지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